네, 다음은 아메바성 간농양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간농양 중에서도 우리가 방금 이제 세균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제 아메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메바성이랑 세균성은 이제 원인이 다르죠. 그쵸. 원인이 이렇게 다른 감염일 때는 일단은 감염이긴 감염인데, 그쵸. 항상 이 감염 질환에 대해서는 어, 혹시 여행을 다녀오셨나요? 그쵸. 아니면 뭐 뭘 드셨나요? 이런, 그런, 이런 거 있죠. 아니면 수술력을 물어본다든지. 그러니까 항상 감염일 때는 어떤 감염의 소스가 될 수 있는 것들을 항상 다 물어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이런 아메바 같은 경우는 흔치 않은 원인이기 때문에 여행력 같은 거, 그쵸? 후진국에 뭐 여행력을 갔다 왔다, 개발도상국에 여행을 갔다 왔다, 이런 그 과거력이 없다면, 그쵸? 대표적으로 그런 게 있잖아요. 메르스 같은 경우도 중동에 갔다 온지 모르면 그냥 증상만 놓고 모든 걸 추려내야 되기 때문에 힘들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항상 감염력이 있을 때는 여행력을 물어보는 거 정말 중요하죠. 그쵸? 이거는 이제 나중에 그 씨피엑스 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기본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 아메바 같은 경우는 아메바에 해당하는, 그쵸, 어떤 혈청학적 검사가 있겠죠. 그런 걸 보면서, 그쵸, 그게 없으면 진단을 배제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진단 검사를 쫙 긁어요. 그쵸? 긁으면서 그 중에 하나로 아메바성 같은 거 만약에 뭐, 그쵸, 여기 넣을 수 있겠죠, 하나. 근데 그 이제 그 검사가 포지티브인지 네거티브인지를 통해서 판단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나 이제 요런 이제 아래 한번 볼게요. 사십오 세 남자가 아프리카 여행을 다녀왔고 열이 나고, 그쵸, 좀 열이 지속됐죠. 그리고 오른쪽 윗배가 아팠다는 건, 그쵸, 이제 뭐 위쪽 장인지 간 쪽인지는 아직 알 수가 없는데, 음, 지난 오 일간 이제, 그쵸, 장에도 뭔가 이제 침범을 했죠. 자, 설사다, 그쵸. 근데 오른쪽 윗배 압통이라고 확실히 말했으니까 간 쪽이면서, 그쵸, 설사도 있네요. 그쵸. 뭔가 식중독인가? 뭔가 이제 감염이 됐죠. 자, 그럼 만약에 이런 이제 설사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쵸, 온갖 그런 어떤 혈변을 받는지, 물을 받-, 물설사를 했는지 그런 것도 조사할 필요가 있겠죠. 굉장히 많은 감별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잠복기를 고려해서, 그쵸, 아무튼 그런 이제 제가 식중독 파트에서 또 제가 설명해 드릴 거고, 자, 어쨌든 혈압은 뭐 정상이고요. 이 정도면 괜찮고, 그쵸? 그 체온도, 그쵸? 체온이 높네요. 그쵸? 역시나 열이 있으니까요. 자, 근데 우리가 좀 특이한 게, 음, 우리가 보통 이제 열이 있으면, 그쵸? 요런 이제 그, 시- 그 뭐냐, 이게 heart rate죠. Heart rate도 같이 상승하는 게 맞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체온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는 높아져야 될 heart rate가 상대적으로, 그쵸, relative bradycardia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쵸, 상대적으로 이제 해당하는 합당하는 어떤 열에 대한, 온도에 대한, 체온에 대한 심박수가 있는데, 그쵸, 그거보다 느린 경우 요거를 우리가 장티푸스에서 의심을 할 수가 있죠. 아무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건 지금 아니죠. 뭐 열에 대해서 우리가 구십오 회 정도면 충분히 올라갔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상대적인 bradycardia 단일로 진단하진 않아요. 그렇게 뭐 대단한 게 아니고 그냥 이런 게 있을 수 있다라는 것 정도, 그쵸? 뭐 쓸데없는 얘기였는데 아무튼 그런 이제 감염, 설사가 있을 때 그런 것들 하나씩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고, 씨티상에서 결과적으로 간유, 간우엽에 낭종이 있었다. 그러니까 아마도 간 농양일 것이고 아프리카를 다녀왔으니까 우리가 검사할 때 충분히 아메바에 대한 검사도 같이 해줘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메바 항체를 검사했더니 양성이 나왔고, 그러니까 아메바 간 농양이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 것도 좀 볼게요. 백혈구도 지금 증가되어 있었고 중, 중성구가 증가되어 있죠. 음, 감염 사인인 거죠. 감염이 되었고 다행히 이제 뭐 담도 쪽은 침범하진 않은 걸로 보이네요. 그쵸? 그러니까 빌리루빈은 일단은 뭐 빌리루빈이 안 높다고 해서 뭐 담도를 안 침범했느니 이런 말은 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보통 우리가 담도염 같은 거 있을 때는 빌리루빈도 증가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리고 이제 에이에스티, 에이엘티도 그쵸, 조금은 상승이 돼 있고, 감마지티는 뭐 요 정도면 그쵸, 괜찮고, 에이엘피, 에이엘피는 제가 그 세균성 간농양 할 때 세균성 pyogenic liver abscess의 거꾸로죠. 그래서 이제 그 pyogenic liver abscess에서는 이 에이엘피가 single most reliable factor, 그쵸. 그러니까 상-, 조금 상승해 있네요. 그리고 제가 피티아이엔알에 대해서는 워낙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아서 일단 그건 따로 영상을 올려놨고, 그쵸, 퍼센트인지 뭐 아이엔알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 올려놨으니까 꼭 참고해 보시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그쵸, 간염일 수도 있잖아요. 간염, 급성 간염이라든지.
그래서 간염에 대한 표지자 검사도 다 해봐야죠, 당연히. 다 음성이 나왔고, 근데 실제로 이런 식으로 안 줘요. 굉장히 다양한 항체와 항원이 있거든요. 그건 지금 설명드리기가 힘들어서 제가 또 바이러스성 간염에 대해서 표지자 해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거는 따, 따로 참고해 보시고, 일단 음성이 나왔다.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이제 항아메바 항체가 양성이 나왔으니까 아, 아메바성 간농양을 의심할 수 있구나 해서 metronidazole을 경구 투여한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anchovy sauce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쵸? anchovy sauce처럼 생겼습니다. 다음 증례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그 똑같이 오른쪽 윗배 통증과 설사, 자, 장에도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아까처럼 필리핀의 여행력이 있었고 아마도 여기서 감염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쵸, 체온이 지금 증가되어 있고 우리가 복부 씨티랑 대변 검체 사진을 봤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 농양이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음, 그 영양체 상태 아메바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어쨌든 아메바가 검출이 된 거죠. 그쵸? 우리가 대변에서 아메바가 검출이 된 것을 통해서 아, 지금 이 사람은 장관에 아메바가 있구나. 그쵸? 장관에 아메바가 감염이 되었고 간에도 아메바가 지금 있다라는 거죠. 간에서 아메바 농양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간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우리가 기관별로 침투하는 그 약물이 다르기 때문에 간과 장에 대해서 다 치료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제 metronidazole을 여기 쓰면 되는 거고, 또 장에 침범하는 luminal 타입에서는 luminal agent, 장관 타입의 그런 약물을 써줘야 되는데요. 그게 보통 그쵸, paromomycin, iodoquinol 이런 계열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건 조금 업그레이드된 문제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메바성 간농양에서는 metronidazole을 쓰면서 그쵸, 요런 이제 장관 타입, 아메바 타입에는 요런 것들을 병합해서 같이 쓰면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린 것들 다 중요하긴 해요. 그쵸? 음, 결국에는 이제 어떻게 해석하는지도 중요하고 어떻게 진단해 나가는지도 중요할 거고요. 그래서 일단 이 anchovy sauce, metronidazole 정말 중요하고, 다음에 제가 다음에는 이런 이제 간염 표지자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